네, 안녕하세요. 리스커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 미남 쪽에 뽑기방을 왔는데, 요거 빨간색 요 공을 와리해서 움직여서 저기 출구통 저기 구멍 뚫려 있는 곳, 저곳 네모난 곳 저기에 넣으면은 상품 열쇠가 4개가 있고 쿠폰이 4개가 있대요. 일단 상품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은 요거 안마기인가, 안마기하고 서클하고 요거 흰수염하고 흰수염 제복인가 그렇고, 이거는 아, 반대발이구나. 그렇죠. 그냥 잡아서, 아, 이거 이까지 가는 게 어렵네. 탁, 슥, 그렇지, 굴러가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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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좋아, 좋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쳐라. 그렇지. 좋아, 좋아. 다시 가자. 다시 쳐라.
A few moments later.
자, 다시. 자, 자꾸 치라. 아샤. 오케이. 뜨뜨뜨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 아따, 전기 테이프 끈적끈적하네. 따라다따따다. 좋아, 좋아. 아, 씨, 아, 다 뜯어야 되구나. 아하. 쿠폰. 역시 똥손. 다시. 아, 야, 어디 가노?
다시 한 번에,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와, 야. 다시, 다시, 다시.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들어가면서 치라. 아이, 까비. 다시. 다시 가면서 치라. 나이스. 과연 열쇠가 또 꽝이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다시 쳐라. 됐어, 올라갔어. 조금만. 쳐라. 그렇지. 아, 야. 삼꽝.
개새끼야!
다시 가자. 아, 야. 다 붙였거든요. 아, 온 거는 가야지. 쳐라. 오후. 이흐. 어, 뭐야? 오, 열쇠다. 해밀턴 비치. 다시, 다시. 아야야야, 뱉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야, 큰일 날 뻔했다. 제발 치라. 가자. 와, 야, 니.
속았지?
야, 니 약간 희망 고문이다. 야, 야, 치라. 야, 오케이. 어? 오케이, 열쇠. 어? 다시, 다시 쳐라. 아, 야, 니. 이게 약간 밑으로 왔을 때지. 발. 야, 아, 야. 와, 야. 살짝만. 야, 아, 야. 어, 아, 나 쫄깃쫄깃하네, 기분. 아야. 아니, 아야, 뒤로 가노. 와, 이 녀석. 이 녀석 애먹이네. 이 녀석이 애먹이고 있어요, 이.
아헤이. 와, 야, 저거. 아씨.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뒤로 빼면 안 나가나. 아, 이게 더 좋은 그림인가나? 다시. 신길전. 아, 야, 가자. 아, 왔어, 왔어. 다시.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왔어. 가자. 하샤. 아, 가자. 아, 큰일 났다. 아, 야. 야. 아, 살짝만, 살포시, 살짝. 와, 오케이. 자, 끝판왕이 나왔네요. 오야지. 자, 오야지. 아유, 아, 아야, 어야. 아, 오야지 멋있네. 오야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자, 지금 제가 흰수염, 서큘레이터, 그러고 얘가 뭐지? 토스틱인가? 하여튼 뭐, 예, 뽑았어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예, 구독, 좋아요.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